뭘까요, 선생님? 정답은요?
저는 X.
맞추셨어요.
빨리 맞췄네.
예, 사실 연구 결과는 그 O라고 나오거든요. 이제 오래 복용하신 분들, 수면제를 오래 복용하신 분들이 치매 유병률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.
이 오래라는 게 몇 년 정도일까요? 한 5년, 10년 이상?
10년 이상.
아, 10년 이상.
예. 그리고 특히 이제 그런 연구들에서 문제가 되는 약물들은 진정제 계통입니다. 이제 좀 깔아지게 하는 약들. 근데 제가 X를 든 이유는 최근 연구 결과들은 수면 장애, 불면증 자체가 알츠하이머 치매의 위험 인자라고 많이 알려졌거든요. 그러니까 수면 시간 동안에 뇌 노폐물, 아밀로이드가 청소되는 것이 활발합니다. 그래서 불면증 있는 분들이 그 노폐물이 청소가 안 되면 뇌에 이상 단백질이 계속 쌓이고 예, 병이 생기는 게 더 확률적으로 높아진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수면 자체가 문제가 있으면 분명히 그건 교정을 해야 되고 다만 그 수면제를 과복용하는 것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이게